자, 조금 쉬셨나요? 우리 쪽지 시험 답 하겠습니다. 자, 1번은 전당이라 했으니까 4번이죠. 4번. 자, 2번은 3번입니다. 동맥경화는 음주가 아니라 비만이죠. 비만. 자, 3번은 1번입니다. 4번은 1번. 5번은 4번. 6번은 3번. 7번은 3번. 8번은 2번. 9번은 2번. 10번은 2번. 11번은 4번. 12번 3번입니다. 13번 4번. 14번 2번입니다. 15번 1번. 자, 16번 1번? 조산한데? 네, 3번입니다. 3번. 그 다음에 17번 3번이지요. 오늘 배운 겁니다. 18번 1번. 자, 19번 2번. 20번 2번. 이것도 조금 전에 배운 겁니다. 21번 4번. 그 다음에 22번 2번. 23번 3번. 자, 다 맞으신 분? 하나 틀리신 분? 네. 몇 번 틀리셨어요? 10번이요? 10번? 또? 잘못 보신 거라서. 그거는 그냥 잘못 본 거니까 설명 없어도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자, 10번 감염 중, 다음 중 감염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동일 병원균이 다시 침입한 거 그냥 외우시면 되겠다. <laughs> 근데 뭘 하셨을까? 혼합감염? 불현성 현상은 안 했을 거고. 예? 불현성? 진짜? 불현성 감염은 뭐라 그랬어요? 증상이 없는 거를 불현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내가 감염이 돼 있는 상태에서 동일균이 또 들어온 거야. 그건 중복 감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감기 바이러스는 변종이 많으니까 그냥 세균이라고 합시다. 내가 세균에 걸려서 콜레라, 근데 또 콜레라균이 또 들어온 거야. 근데 그런 경우도 있죠. 그 기생충 같은 경우, 요충. 내가 요충에 걸렸거든? 근데 요충이 또 들어왔어. 그럴 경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요충에 걸리면 어떻게 그랬어요? 우리 나중에 기생충에서 배우시긴 할 건데 요충의 가장 큰 특징이 항문이 가렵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밤에 자다가 항문을 긁은 거야. 막 긁었어. 그럼 손톱에 요충 알이 끼겠죠. 그쵸? 이거를 내가 빵 떼면서 같이 먹은 거야. 또. 그러면 내가 또 자가감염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요충에 걸렸는데 또 걸린 거죠. 이걸 우리 중복감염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여튼 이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혼합은 여러 가지가 혼합된 거고, 콜레라균, 무슨 균, 무슨 균 다 들어온 거고, 혼합이고, 중복은 같은 균에 다시 침입한 거를 우리 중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냥 낱말 뜻풀이고, 이런 것들은 시험 문제 만약에 나오면 이런 거 갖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알 수 있게끔 한번 제가 훈련을 시킨 겁니다. 아, 이럴 때는 중복이 있구나 하고 좀 감이 잡히셔야 되는데, 하여튼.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없으신가 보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없으신가 봐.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장을 바꿔서 인구 들어가겠습니다. 인구. 인구도 시험 문제가 좀 제법 나와서. 자, 인구는 시간과 공간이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294쪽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 시공간 공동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이거 말고도 국민은 국적 공동체, 민족은 뭐 문화적 공동체, 인족은 유전적 공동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이거 외우시는 분이 있어. 국적, 국민 이거 외우지 마세요. 뭐만 외우면 되느냐면 인구만 외우시면 돼. 인구는 시공간 공동체 요것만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외우시려면 요걸 외우세요. 이 인구의 종류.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인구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어떻게 나누냐면 실제적 인구가 있고요. 실제적 인구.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론적 인구가 있어요. 자, 실제적 인구는 실제로 있는 인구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거는 다른 말, 어려운 말로 귀속별 인구라고도 해요. 귀속별 인구. 자, 이론적 인구는 실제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왜 이걸 뭐 필요 없이 왜 이걸 만들었느냐? 요거 갖고 인구 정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시험 문제는 이론적 인구가 좀 시험 문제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럼 이론적 인구는 모두 종류가 몇 개가 있는데 5개가 있습니다. 자, 혹시 그건 아시죠?